내려갑니다.
이야, 날씨 좋네. 음, 일단은 저거 센텀 쪽으로 가야 되거든요.
어디로, 어디로 가야 되나?
이제 쳐드릴게요.
무슨 좀 아니다, 이거.
음, 저 정신 붙이려 했었는데.
스포츠 못 가는데, 씨.
사이공 디예요?
어디?
어,
나쁘지 않아. 연비가 좋은데.
차도 편하다니 뭐.
편안한 건 모르겠는데, 그냥 진짜 그냥 쉬니까.
제 차는 쇼가 다
이, 이거는 뭐, 그렇긴 한데, 뭐. 으야야. 아이고야, 아이고, 말. 오는데도 존손 날 뻔했다, 씨.
인생이 전손 아니에요 그러면.
또, <laughs> 좀 아니고, 그거는.
이어서 그냥 그 탄 안 타고 외워 가서 좌회전하면 돼요.
아, 어딘지 알겠다. 그 센터 백화점 그쪽 가는 길 말하는 거야, 이거.
예, 가는 길.
아.
예.
지 잘못이 아닌데 폐차했는데.
그러니까.
아, 씨, 허리가 아프다,
음, 저는 오늘 잠을 잘 못 자갖고 등이 아픈데.
형은 몸이 존손 위에 차라서 이렇게 아프다.
내 차 피해 얼만데요, 몸.
아.
몸, 몸 피해, 몸 피해 얼만데요? 에? 천 원이네?
공짜라며!
아니, 삼십, 삼십 분 지났어요, 벌써?
아, 또, 오!
오!
까비야, 깝소. 딱 튕겨져 나오고 딱, 이거 딱 박으면은, 아이고, 감사합니다. 하면서 누워야 되는 거야, 바로.
오.
삼백 미터 앞 지하차도 옆길입니다.
재범이는 도저 혼자 탈 낀데, 그거 버텨.
이어서 이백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이 차로를 이용하세요.
아, 지, 마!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응? 창조경제 아이가, 이게. 나도 좋고, 나도 좋고.
삼백 미터 앞 지하차도 옆길입니다. 이어서 이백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노래 꺼야 되지.
아, 괜찮아요. 노래 켜도 돼요.
도착했습니다.
아이고. 어? 폰 떨궜다.
야, 니 클러치 백 존나 차요, 진짜.
예? 예.
역시 주차 개가 똑같아. 기분 좋노. 하늘이 뭐 따스하지만 쪄 죽긴 따스하네.
날씨만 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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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기네.
날씨가 처처처지기네.
저기 문을 요구하노, 저거.
오, 요도 없네.
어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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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는 왜.
요, 요도 없네.
와, 이게 부산인가?
널널하게. 여기서 원돌이 한번 해주면 이렇게 그러겠다.
여기서 원도리를 어떻게 해요?
그러겠다. 아, 씨발, 하겠지? 보이니까? 맞지?
아주 조금 고독해 보이지만 우리 황구가 첫 여행을 안전하게 잘할 수 있도록 비행기의 비상용 장비와 비상 탈출에 대해 같이 한번 알아볼까요? 휴대소화물은 머리 위 선반에 올려 보관하면 되는데요. 아유, 황구야, 한 발 늦었구나. 자리가 없으면 작은 짐은 앞좌석 밑에 보관해주세요. 그래, 황구야. 아, 이렇게 숨 좀 돌려. 우리 황구 자리도 넓고 화면도 크고 아주 신났네. 아, 근데 이착륙 전에는 좌석 등받침을 바로 세워주셔야 해요. 아, 그리고 안 돼, 안 돼. 아직 안 돼, 항구야. 좌석 앞 테이블도 이착륙 전에는 접어주셔야 해요. 괜찮아, 항구야. 처음에 다 그래. 내가 이해해. 좌석 벨트는 양쪽 고리를 끼워 몸에 맞게 조이고 좌석 벨트 착용 표시등이 켜져 있는 동안에는 좌석 벨트를 계속 착용해 주셔야 하는 거 다 아시죠? 야, 너 괜찮니?
난 뭐지? 여기서 밖 안 나와요. 이 말고.
어, 직진하면 될게요. 야, 재범이 인솔 했네, 인솔. 어. 나왔어. 사 번 게이트. 어. 가제, 가제, 제트포 가제. 이 집이 내 집이었어야 해.
일단 앞으로 지나면, 앞으로 더 하면 되잖아.
업무동이라는데? 업무동으로 가야 돼?
아, 아닌가?
그래도 에스원이면 십칠 인치가 십팔 인치 넘어. 포르쉐를 시작. 씨알투피. 그래, 씨알투피.
Cause we still alive. No big, I feel like Pac.
음, 조대고만.
원하시는 유조 현금으로 지급 원하시는 주유 금액이나 할부 기간을 입력해 주세요. 보너스 카드를 일으켜 주십시오. 신용카드의 노란색 아이씨칩이 위가되도록 하여 아이씨카드 투입구에 넣어주세요. 카드 인식 중입니다. 신용카드를 빼지 마세요. 빨간색 노즐이 다시 휘발유입니다. 차량의 연료통을 열고 빨간색 노즐을 연료통에 기름을 넣어 주유 중입니다.
이백 미터 앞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재범달려님, 포르쉐 산 소감 어떻습니까?
삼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어...
나간다 병신아. 빨리 돈 벌어. 머니 반짝반짝거려 내 목에서.